여기도 미분양, 저기도 미분양, 미분양이 속출하고 있는 가운데 청약을 하고도 계약을 하지 않은 아파트 단지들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둔촌주공보다도 입지가 좋다는 마포 어느 지역의 아파트도 청약을 하고도 계약을 하지 않은 사람들이 오십 퍼센트나 됩니다. 왜 이렇게 청약시장이 꽁꽁 얼어붙었을까요? 왜 여기는 미계약이 이루어졌을까요? 지금부터 직접 둘러보겠습니다. 서울 마포구 아현동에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준공이 되는 마포 더 클래시 아파트 현장입니다. 총 천사백십구 세대 중에 쉰세 가구를 후분양을 했는데요. 지난해 십이월 일 순위 청약 당시 쉰세 가구 모집에 천이십팔 명이 지원하면서 십구 점 사 대 일의 양호한 경쟁률을 기록했죠. 그러나 스물일곱 가구가 결국은 계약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우, 언덕이 굉장히 심한 곳에 있어요. 최정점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분양가는 평당 사천만 원을 넘으며 고분양가 논란이 있었지만 십구 점 일의 청약률을 기록했기 때문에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들었죠. 어, 진짠가? 진짜 청약률이 이 정도 되나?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역시나 실제 계약에서는 선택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분양가가 이십오 평은 십억 오천 선, 서른네 평은 십삼억 팔천 선이었죠. 바로 옆에 붙어있는 마래푸가 스물네 평이 십이억 원대, 서른네 평이 십오억 원대인데요. 분양가로 본다면 마래푸의 최근 거래가보다 한 일, 이억 정도 낮죠. 그런데도 고분양가 논란이 있었습니다. 왜일까요? 아파트 가격을 이야기할 때 주변 시세를 이야기하면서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그 주변 아파트의 시세는 이십일 년 초고가일 때의 시세입니다. 초고가, 그러니까 거품이 잔뜩 끼어있는 가격이랑 비교해서 얼마가 더 낫다라고 말하는 것은 시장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는다고 보는 것입니다. 마래푸보다 일, 이억이 낮다고는 하지만 결코 싼 가격이 아니라는 거죠.
아, 오늘 너무 춥습니다. <laughs>
미계약의 원인을 저희는 여기에서 찾았습니다. 높은 분양가가 저조한 계약의 원인이다 라고 저희는 보고 있는데요. 마포 더 클래시 분양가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사천십삼만 원으로 강동구 둔촌 재건축 분양가보다 조금 높습니다. 강동구 둔촌 재건축 분양가는 삼천팔백이십구만 원이었죠. 높죠. 서울 강남권을 제외한 곳에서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분양가가 사천만 원을 넘긴 곳은 이 단지가 처음입니다. 입지나 위치가 좋아서 고분양가가 아니라 코로나 시절 거품이 잔뜩 끼었을 때 건축비가 오르는 그 시기에 지어졌기 때문에 분양가가 비싼 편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마포 더 클래시 아파트는 위치와 교통이 참 좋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 이대역과 아현역 이 두 역의 역세권인데 역 중앙에 위치해 있죠. 마포의 대장 아파트라고 불리는 마레프와도 딱 붙어 있는데요. 마레프는 단지가 평지가 아니고 경사면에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클래시 아파트는 경사면 제일 꼭대기 위에 지어졌다고 볼 수 있죠. 이 아파트의 입지는 사실 굳이 비교하자면 강동구 둔촌주공보다는 좀 좋은 편입니다 라고 저희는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양질의 일자리가 많은 여의도와 광화문을 십오 분 내에 갈 수 있는 곳이죠. 물론 뭐 새벽 시간에는 오 분 만에도 갈 수 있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과속으로 죽을 수도 있습니다. 뭐 간혹 가다가 마포에서 강남까지 십 분 안에 간다는 분도 계신데요. 그런 분은 지금 살아계신 분은 없습니다. 이 지역의 인근 일자리 지역들의 직장인들의 평균 연봉을 한번 살펴볼까요? 여의도 직장인들의 평균 연봉은 칠천이백삼십만 원, 시청 부근은 좀 높죠. 일억 이백칠십만 원, 을지로 일가는 구천오백만 원, 을지로 이가가 칠천팔백만 원 정도 되고요. 신문로가 칠천사백칠십만 원입니다. 이렇게 평균 연봉이 높다는 것은 고액 연봉자가 그만큼 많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강북 지역 중에 고액 연봉자들이 선호하는 지역이 용산과 마포인데요. 마포 중에도 동마포라고 일컫는 지역이 선호 지역입니다. 양화대교 동쪽부터 원효대교 사이 마포구 일대를 가리키죠. 이렇게 동마포 지역이 입지가 좋다고 하지만 아파트의 가격은 계속해서 하락으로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청약에 당첨되고도 계약을 하지 않은 분들의 마음속에는 아마 이런 심리도 작용했으리라고 예측이 되는데요. 지난해 이십이 년에는 아파트 입주 분양권 거래량이 관계 통계 작성 이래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죠. 연 일만 건 오가던 서울 아파트 입주 분양권 거래가 작년에는요, 단 육십여덟 건이 거래되었습니다.
서울뿐만이 아니죠. 경기, 인천도 분양권 거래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그나마 지역별로 인기 지역의 인기 아파트들의 경우는 거래가 있을 수 있겠지만 대다수는 거래가 완전히 뚝 끊겼습니다. 지난 일월 삼일 규제를 완화해 주면서 분양권에 피를 얹어서 팔 수 있겠다라고 하는 기대감을 안고 있는 분들도 혹시 계셨겠지만 집값 하락세가 이어지고 전세가마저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고 또 대출금리가 높아 계약 포기가 속출한 것이다. 저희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싸늘한 분양시장 심리가 고스란히 나타난 결과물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요즘 기초 생활물가는 계속 오르고 있고 부동산의 가격은 하락하고 있다고 하지만 아직 고가입니다. 고가인 부동산 가격의 안정화, 과연 언제쯤 올 수 있을까요? 요즘 우리가 또다시 인지해야 할 것은요, 건설사나 시행사의 입장에서의 후분양의 장점은 입주 때 주변 시세에 맞춰서 분양을 하게 되면 분양가를 높일 수는 있지만 반대로 시장 침체기에는 이렇게 미분양, 미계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 둬야 되겠습니다. 서울, 경기, 인천을 비롯해서 지금 전국이 미분양 투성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입지를 자랑하며 최근 하락장에도 상대적으로 높은 청약 경쟁률을 보이면서 청약 흥행에 나름 성공했다고 자부하던 마포구 아현동의 마포더클래시 아파트, 여기도 계약률이 사십구 퍼센트에 그쳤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십삼 년 주거용 부동산의 분양시장은 정말 열기가 싸늘하게 식었습니다. 지금 온도가 영하 십오 도인데요. 이 날씨만큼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부동산의 트렌드는요, 입지나 조건에 관계없이 고분양가, 분양가가 높으면 분양이 안 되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아파트도 이런데 다른 주거용 부동산은 뻔히 예측이 되고 있죠. 표영호tv 오늘 준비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